안녕하세요 여러분, 국제안전아동기구 세이프키즈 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디지털 눈 긴장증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휴대폰을 장시간 사용하면 눈 피로감, 시력흐림, 압박감, 이물감과 같은 증상을 느낄 수 있는데 이 증상들을 통틀어 디지털 눈 긴장증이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의 십오 세 이상 국민은 평균 두 시간, 십오 세에서 십구 세 청소년은 평균 이 점 팔 시간 스마트 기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. 이렇게 현대인들의 디지털 생활화가 진행되면서 눈의 피로감을 느껴 안과를 찾는 환자도 급증하는 추세를 보이게 되었습니다. 디지털 눈 긴장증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첫 번째 원인은 스마트폰 화면으로부터 방출되는 청색광입니다. 눈으로 인식할 수 있는 가시광선 영역 중 파장이 사백에서 사백구십 나노미터에 해당하는 푸른 빛을 청색광이라고 하는데요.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청색광이 눈의 망막에 도달했을 때 황반 변성과 같은 망막 질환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 원인은 계속 똑같은 자세로 엎드려 휴대폰을 보는 것입니다. 장시간 엎드려 휴대폰을 보면 눈의 체액이 배출구를 통해 잘 빠져나가지 못하게 됩니다. 이에 따라 눈의 압력인 안압이 상승하면 심할 경우 시신경 손상이 유발되고 녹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원인은 불 끄고 휴대폰 보는 습관입니다. 주위가 어두우면 휴대폰 화면의 청색광이 우리 눈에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눈 피로감을 느끼기 쉽습니다. 게다가 야간에 청색광을 쬐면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이 억제되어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디지털 눈 긴장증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첫 번째 예방법은 보안경을 착용하는 것입니다. 보안경은 청색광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청색광으로부터 눈 건강 손실을 막아줍니다. 두 번째 예방법은 바른 자세로 휴대폰을 보는 것입니다. 휴대폰에 집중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화면과 눈 사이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집니다. 앉아서 바른 자세로 휴대폰을 보면 척추측만증, 거북목, 안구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잠들기 전에는 휴대폰 사용을 자제합니다. 누워서 장시간 가까운 화면만 응시하게 되면 눈이 가까운 곳과 먼 곳을 보기 위해 기능을 조정하는 능력인 조절력이 떨어집니다. 자기 전에 휴대폰을 보는 습관을 고치면 수면 장애를 해결할 수 있고 눈 조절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눈 건강을 해치는 휴대폰 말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떠신가요?